대한민국 토지투자 입문서 저자이면서 토공모 밴드의 밴드직입니다. 지난 시간에 토지공부 일일 십 분 첫 시간이었는데요. 이번 시간에도 토지 일일 십 분 공부하기 시작하겠습니다. 아, 지난 시간에 이제 우리가 토지를 맨 처음에 접하게 되면 여러분들이 꼭 알아야 할 내용, 용도 지역에 대해서 또 지구와 구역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오늘 용도 지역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복습 한번 해볼까요? 뒤에 지역이 붙으면 땅에 대한 법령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우리가 음, 현장에서 또 땅에 관심이 있어서 뭐 투자 용도라든지 어떤 목적사업, 주택이나 창고나 뭐 근린생활시설에 맞는 토지를 임장을 할 당, 임장을 할 때 뭐 경매나 또 부동산을 통해서 여러 가지 땅들을 보게 되는데요. 가장 기본적으로 땅에 대해서 음, 아시려면 이 용도 지역에 대해서 아셔야 된다는 소리죠. 과연 용도 지역이 무엇이냐? 아, 그래서 뒤에 지역이 들어가면 땅이라고 말씀드렸다시피 이 용도 지역은 땅에 대한 내용이고 그 안에 모든 대한민국의 용도 지역에는 허용행위, 할 수 있는 행위가 이미 정해져 있다는 소리죠. 이미 정해져 있기 때문에 이 용도 지역에 대해서는 꼭 이해를 하고 계셔야 됩니다. 그래서 땅에 대해서 너무 많은 것을 알려고 한다기보다는 꼭 필요한 내용, 일단 내 땅의 용도 지역이 또 국가나 지방자치단체에서 허용하는 행위가 무엇이며 그 후에 기반시설, 도로라든지 전기, 수도 여러 가지를 어, 알아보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가장 기본적으로 아셔야 될 이 용도 지역은 꼭 이해를 하고 넘어가셔야 된다. 그런 내용으로 말씀을 드렸고요. 자, 우리가 용도 지역, 특히 이제 우리가 현장에 나가면 제일 관심 있는 토지가 무엇입니까? 주거지역, 상업지역, 공업지역, 녹지지역, 도시지역인데 이미 주거, 상업, 공업은 땅값이 많이 올랐지요. 그래서 주로 저희들이 관심을 갖는 지역은 녹지지역과 비도시지역의 관리지역, 농림지역, 자연환경 보존지역에 땅을 관심을 갖게 되지요. 어, 그러다, 그렇다면 이 비도시 지역의 관리지역은 다시 한번 계획관리, 생산관리, 보존관리로 구분이 되고요. 어, 나머지는 이제 뭐 농림지역이다, 자연환경 보존지역으로 구분이 되는데, 그러면 이 용도 지역에서 할 수 있는 허용행위를 어디서 알아보느냐? 아주 간단하다라는 소리죠. 쉽습니다. 용도 지역은 국계법에서 허용행위를 규정하고 있고요. 이것을 해당 지자체 조례로 위임을 해놨습니다. 그러면 저희는 관심 지역의 토지를 보면서 그 토지를, 그 토지에 대한 허용행위는 그 해당 지자체 조례로 볼 수, 보면 된다는 소리죠. 그럼 그 조례를 어디서 보느냐?
아, 지금은 음, 토지이음에 들어가서 토지이용계획 확인서를 보면 아주 간단하게 볼 수 있다는 거 여러분들 꼭 잊지 마시고요. 어, 그러면은 이번 시간에는 우리가 처음부터 아주 기초적인 것부터 하기 때문에 어, 네이버에 직접 들어가서 토지이음을 클릭을 해서 토지이음을 보면서 어, 또 용도지역을 확인하는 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지금 그 네이버에 토지이음을 지금 검색을 해서 이제 토지이음 사이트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렇게 해서 이제 토지이음이라는 사이트가 나옵니다. 그러면 이 토지이음에서 토지이용계획 열람, 이게 바로 토지이용계획 확인서라고 하는 건데요. 여기서 우리들이 원하는 또 관심 있는 토지의 용도지역의 허용행위를 볼 수 있다는 소리죠. 아주 간단합니다. 한번 보시겠습니다. 토지이용계획을 열람을 클릭을 하면 이렇게 나오죠. 주소만 치면 토지이용계획을 알 수 있다는 소리죠. 어, 그래서 이제 최근 열람한 거 한번 볼까요? 어, 토지를 보면 열람을 클릭을 합니다. 자, 요거 보시면 일단 주소 경기도 여주시고요. 점동면 사곡리. 사곡리의 이제 땅인데요. 토지이용계획 확인서를 보면 자, 일단 소재지가 이렇게 나오고요. 지목이 나오고 면적이 나옵니다. 또 개별 공시지가가 나오고요. 그래서 이 개별 공시지가를 나중에 보면서 또 토지의 변화도 볼 수 있는 거고요. 자, 그래서 이 지역 지구 지정을 보면 국토의 계획 및 이용에 관한 법률에 따라서 현재 이 땅은 보전관리지역입니다. 아, 그래서 우리가 결론은 이 보전관리지역은 보전관리하는 땅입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할 수 있는 일단 허용행위를 보면 되는 거겠죠. 그래서 해당 지자체의 조례로 이제 위임이 돼 있다는데 이걸 쭉 밑으로 내려가 보겠습니다. 이거 좀 지우고요. 쭉 내려가 보시면 이제 그 밑에 보면은 이렇게 도면이 나오고요. 요 이제 빨간 원에 있는 땅이죠. 그래서 이렇게 쭉 보시면 보존관리지역 해놓고 이렇게 이제 내용이 나오는데, 여기에서 보시면 여주시 도시계획조례 보존관리지역 안에서 건축할 수 있는 건축물이라는 게 나오죠. 요거 클릭만 하시면 됩니다. 요거 클릭만 하시면 자, 요런 식으로 여주시에서는 보존관리지역에서 건축할 수 있는 건축물이 요렇게 있다라는 소리죠. 유심히 보시면 음, 일단 대표적으로 단독주택 지을 수 있네요. 공동주택이 아닙니다. 그리고 뭐 교육, 연구시설, 국방시설, 또 도시계획 조례가 정하는 바에 따라 건축할 수 있는 건축물 사 층 이하의 건축물을 얘기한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어, 우리가 예를 들어서 음, 집을 짓는 목적의 이 토지를 받더라면 주택은 상관이 없는데, 가령 일반 음식점이라든지 뭐 또 창고라든지 또 우리가 요새 인기 있는 카페, 휴게 음식점 이런 것들은 건축법 시행령 근린생활시설, 소매시설은 할 수 있지만 휴게음식점과 제과점은 안 된다라고 나오네요. 그죠? 그리고 창고도 농업과 임업과 축산업, 수산업에만 해당하는 창고를 지을 수 있다라는 소리죠. 그래서 어, 이 보존관리지역에서 해당 지자체의 조례를 보시면 요렇게 할 수 있는 내용이 나온다는 소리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 토지 이음에 이제 관심 토지에 관심 토지에 들어가셔서 음, 해당 지자체에 그, 토, 그 토지 이용계획 확인서를 열람해 보시면 내가 관심을 갖고 있는 토지에 무슨 행위를 할 수 있는지 정확하게 알 수가 있다는 소리죠. 그래서 그런 후에 일단 내가 원하는 허용행위가 가능한지를 확인한 후에 그 다음에 기반시설이라든지 또 개별법에 의한 여러 가지 사항을 체크해 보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복습하겠습니다. 어, 토지에 대해서 관심 토지를 맨 처음에 이제 보실 방법, 방법은 토지이음에 들어가서 내 땅에서 할 수 있는 허용 행위를 확인한다. 토지이음에 들어가면 토지이용계획 확인서라는 걸 열람할 수 있는데, 그것에 해당 지역에 관심 토지 지번을 찍으면 그 토지에 대한 자, 구체적인 내용, 주소, 또 면적, 개별 공시지가, 지목, 이제 그 중에서도 국계법에 정한 허용행위에서 위임한 해당 지자체 조례, 그 용도 지역에서 할 수 있는 건축물들이 나온다라는 소리죠. 그래서 가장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첫 번째 해야 될 거, 아, 내가 관심 지역에 땅이 있다, 경매가 있다, 경매 물건이 있다 이랬을 때는 토지이음에 들어가서 그 땅의 용도 지역에서 할 수 있는 허용행위를 일단 확인을 하라는 말씀입니다. 자, 오늘도 음, 뭐 짧은 내용이지만 너무 많은 것을 알 생각은 하지 마시고요. 꼭 내가 토지를 하고 싶은데 꼭 여러 가지 내용보다는 내가 필요한 것들, 가장 기본적인 것, 가장 핵심적인 것을 일단은 정확하게 아는 것이 중요하다는 소리죠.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공부를 하는 내용이니까요. 첫 번째 시간 토지에 대해서 공부하실 때 현재 대한민국의 토지에 대한 모든 내용은 허용행위 방식이다. 그래서 너무 쉽다라는 소리죠. 허용행위 방식은 해당 지자체의 조례로 위임이 되어 있기 때문에 토지 이음에 들어가서 일단 내가 관심 갖고 있는 땅에 어떠한 행위를 할 수 있는지 확인하는 방법에 대해서 오늘 공부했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 또 연, 어, 이제 연장해서 또 용도지역. 왜냐하면 용도지역은 현재 우리나라의 용도지역은 국계법에 의한 용도지역이 있고 개별법에 의한 용도지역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대한민국 토지는 중복 규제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 또 공부를 하셔야 될 사항이 있으니까 어, 어제 어, 첫 번째 시간, 두 번째 시간 용도지역, 국계법에 의한 용도지역입니다. 이제 다음에는 또 개별법에 의한 용도지역을 할 예정이니까 첫 시간, 둘째 시간 잘 복습하셔서 충분히 이해를 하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